자, 7번 문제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기둥 관련 내용입니다. 자, 기둥은 자, 자굴, 자, 기둥이 자굴 하중 축 압축력에 의한 힘으로 인해 파괴되는 현상 맞다, 그죠? 그 다음 세장비는 기둥의 가느다란 정도를 표시한 척도. 세장비 앞에 세장비가 또 있다, 그죠? 세장비 람다는 세장비니까 가느다란 거, 세는 회전반경, 그 다음에 길이. 자, 요거에 회전반경이고 길이고 표시한 척도 맞다, 그죠? 그 다음 세장비는 기둥의 길이와 단면 2차 반지름의 곱으로 구한다. 세장비 K는, 자, K는 여기서 자, K 구해야 되는데, K는 구해야 되는데, 자, 우리 보면 단면 2차 모멘트 I는 integral, 자, 우리 Y 제곱 dA 얘를, 여기 이제 단면 2차 모멘트잖아요. 그래서 얘를 구할 때 우리가 단면적 곱하기 K의 제곱, 자, 이런 식으로 표시하자고 했죠. 그래서 따라서 회전 반경 K는 자, 루트 A분의 I 요걸로 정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회전 반경, 그죠? 자, 회전 반경. 자, 회전 반경. 자, 그래서 이것도 맞고, 자, 세장비는 기둥의 길이와 단면 2차 반지름의 곱으로 곱 아닌데 길이를 단면 2차 반지름 나눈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게 틀렸습니다. 자, 세장비는 단면적의 제곱근에 비례한다. 단면적 여기 있네. A의 제곱근, 맞다. 제곱근에 비례, 잠깐만요. 제곱근의 기둥의 단면적의 제곱근의 세장비는, 아, 세장비 요거네. 요거. 예. 세장비는 제곱근의 단면적의 제곱근. 또 넣어야 되겠네. 아, 또 넣어봅시다. 넣으면 루트 A분의 I 분의 L. 이래 됐죠. 예, 이래 되니까 얘는 L 곱하기 루트 I 분의 A. 요거네. 그죠? 그러니까 단면적의 제곱근에 비례하는 거 이것도 맞습니다. 맞고. 그 다음 양단 고정인 경우 기둥의 단말 계수는 4다 이래놨는데 L제곱 파이제곱. 예, 자, 우리 봅시다. 기둥의 자굴 하중 이 오일러 공식을 봐야 되겠네. 자, 오일러 공식 일반식은 자, PCR은 N 곱하기 L제곱분의 파이제곱 EI. 이것도 중요하죠. PCR 기둥의 자굴 하중 이건 N 곱하기 L 제곱분의 파이 제곱 EI.
자, 그리고 여기서 N은 우리 기둥의 단말계수라고 했고, 자, 여기 나와 있는 양단 고정 기둥, 양단 고정 기둥인 경우에 N이 4다, 그죠? 예, 4입니다. 자, 그래서 맞네. 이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자, 답이 3번이 됐다, 그죠? 자, 그 위에 양단 고정 뭐 중요한 거 이것들 뭐 1단 고정 타단 자유인 경우에 N은 4분의 1, 양단 회전 경우 N은 1, 1단 고정 타단 회전인 경우에 N은 2. 자, 이것도 네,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3번이 이제 정답이 됐습니다.